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아가들 이제 찬양할 준비 됐죠? 아유, 좋아. 만나러 가요. 누구 만나러 왔지? 만나러 가요. 선생님 율동 많이 늘었지? 무릎 봐봐, 무릎. 방글방글 아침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아, 우리 아가들 잘하네. 다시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복음을 한번 심어보자. 오늘은 추수감사주일, 우리는 복음을 심었습니다. 몇 배를 거뒀을까요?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도 심고 믿음도 심고 사랑도 심자.
복음을 심었습니다.
정말?
복음이 싹이 났네요.
어디?
복음이 자랐습니다.
몇 배?
30배 맺었습니다.
사랑.
사랑을 심었습니다. 어디?
사랑이 싹이 났네요. 정말?
사랑이 자랐습니다.
몇 배고?
60배 맺었습니다.
자,
믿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믿음이 싹이 났네요.
정말?
믿음이 자랐습니다.
몇 배?
100배 맺었습니다.
다시 한번 믿음만. 믿음을 심었습니다. 100배 맺었습니다. 오, 우리 아가들 잘했어. 100배 100배 믿고 온몸으로 같이 찬양해보자. 믿음 심은 걸 꼭 잡고 온몸으로 찬양. 이거 영상으로 많이 봐서 알지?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
쭉쭉쭉 엉덩이 실룩실룩 셀룩셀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캉캉 멋진 어깨로 찬양해요.
엉덩이를
으쓱 으쓱.
하늘 높이 찬양해요.
자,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다시 한번 해보자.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셀루셀루 두 발을 쿵쿵 쿵쿵 캉캉. 잘했어 우리 아가들. 이 찬양은 우리 영유아부 나오면은 꼭 다 같이 하고 싶었어. 선생님이랑 같이 하고 싶은 친구들 나와라 나와라 나와줘 <laughs> 나와줘. 혜랑이 나오자. <laughs> 싫어? 싫어? 우리 찬양으로 선생님 다 봤어. 혜령이 잘하는 거 너무 잘 봤어. 우리 미나도 나오자. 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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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우리 민서도 나오고 소리도 나오고 선생님이 다 영상을 다 봤어. 쑥스러워하지 말고. 그래. 민서 안 나와? 어이구 잘 나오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사탕 물고 나왔어. 그럼 다 같이 AR로 신나게 한번 해볼까? 우리 다 같이 AR 크게 크게. 두 눈을 깜빡깜빡 깜빡깜빡 두 손에 쭉쭉쭉쭉쭉. 괜찮아. 엉덩이 실룩실룩. 잠깐만 잠깐만 꺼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꺼주세요. 잠깐만 정지해주세요. 우리 아가들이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 엄마들이 좀 서서 좀 해주시겠어요? 자, 우리 아가들이 서서 엄마들을 보면서 선생님을 안 보니까, 그치? 우리 엄마들 보면서 하자. 우리 아가들 다시 한번 AR로 다시 한번 시작! 짠짠짠. 엄마들 다 일어났네. 엄마들 보면서 해. 선생님 봐도 되고. 두 눈을 두 눈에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캉캉. 멋진 어깨
멋진 어깨로
찬양해요. 으쓱 으쓱
하늘 높이
찬양해요. 점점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다시 한번 해보자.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셀루셀루 두 발을 쿵쿵 쿵쿵 캉캉.
<laughs> 잘했어요, 우리 아가들. 다음에는 좀 더 열심히. 혜령아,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도 한번 할까? 어? 알았어. 같이 해보자. 혜령이가 토끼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요. 인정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한번 해보자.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도 다 좋아하는 찬양인데. 괜찮아, 나와도. 예수님 사랑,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아이고, 괜찮아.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 어린이. 오, 우리 아가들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여기 온 거가 무엇이 때문에 왔을까? 예수님 만나러 왔지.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선생님 숨 하나도 안 차? <laughs> 이건 숨소리야 그냥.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 어디에 서 있다고 그랬지?
성경에
서 있어요. 하트했지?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어디에?
성경에
서 있어요. 하트! 우리 아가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엄마한테 앉아서 우리 또 같이 기도하자. 모두 다 같이 앉아서 영유아부 부장님 나오셔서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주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 영유아부를 사랑하신 주님, 오늘 거룩한 주일 추수감사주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찬양과 율동으로 주님 앞에 경배드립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가족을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마음밭에 심어지고 자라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해서 헌신하는 많은 선생님 가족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일터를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주님 은혜 가운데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우리 아가들 오래간만에 만나니까 정말 반가워요. 우리 항상 말씀 암송 우리가 하고 있지요. 이번 주 마지막 주에는 말씀 암송을 우리 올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제 정상적으로 예배가 시작되었으니까 다음 달 첫 주에는 우리 생일 파티가 있는데 9월, 10월, 11월 생일 안 한 친구들 다 함께 할 거예요. 그래서 생일 안 한 친구들 꼭 나오셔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말씀 암송하겠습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1장 8절 말씀. 아멘. 너희는 산에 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2장 8절 말씀. 아멘.
아멘. 아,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동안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아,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사랑해요. 축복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엔젤 찬양대 찬양할 시간이에요. 엔젤 찬양대 오랜만에 해가지고 잊어버렸나요? 한번 앞으로 나와보세요. 와, 가운도 예쁜 천사. 와, 웬일로 예준이가 먼저 입겠다고 할 때도 있네요. 네, 엔젤 찬양대. 와, 예쁜 친구들 앞으로 나와보세요. 네, 잠깐 요거 좀 당겨줄게요. 여기 서도 됩니다. 풍선 앞에 서도 됩니다. 네. 네, 이쪽으로 서주세요. 우리 하경이 옆으로 서주세요. 하경이 옆으로 서주세요. 화면이, 네, 이쪽으로 서주세요. 네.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와, 잘했어요. 우리 엔젤 찬양대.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에 뭐가 있냐면 과일을 예쁘게 준비해서 우리 가지고 왔지요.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 헌물로 예쁘게 드리면서 우리 추수감사주일 예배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10명 중 1명만 돌아와 감사했어요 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우리 손성경차 한번 같이 해보자. 전사님 이렇게 같이 해보기를 엄청 기다렸어요. 준비 활짝 활짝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와, 잘했어요. 이제 한번 예쁘게 한번 앉아보세요. 아빠 다리, 엄마 다리 해가지고 언니 오빠들만 씩씩하게 한번 앉아서 하나님 말씀 속으로 쏙 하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셨어요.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시는데 저 멀리서 칭칭칭칭 붕대를 감고 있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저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이 사람들은 흰샘병이라는 병에 걸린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고통이 없이 피부가 뚝뚝, 뼈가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고통을 못 느끼니까 힘을 꽉 주어서 살이 점이 떨어져 나가고 뼈가 떨어져 나가도 모르게 되면서 눈썹도 없어지고 손도 뭉퉁해지고 이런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사람들이 아, 불쌍해, 도와줄게요 이렇게 하지 않고 저리가 저리가, 왜냐하면 이 병은 다른 사람에게 옮기는 병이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랑 같이 살 수가 없었어요. 가족들이랑 함께 살지 못하고 저기 먼 곳에 자기들끼리만 살아야 되는 병이었어요. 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유치원도 못 가고 친구들이랑 놀지 못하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엄청 속상한 그런 병에 걸린 사람들이었어요. 저 사람들은 하나님께 저주받았나 봐. 무슨 큰 죄를 지었대. 그래서 저런 병에 걸린 거야 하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어요. 그리고 저 사람들은 죄인이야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수근수근했어요. 누가 내 얘기하면서 수근수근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 안 좋아요. 그렇게 나를 이렇게 낮추는 그런 병이 걸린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제 내 몸을 제사장들에게 보여라 말씀하셨어요. 그건 뭐냐면 병이 생겨서 다 나으면 제사장에게 갔어요. 저 병 다 나았어요. 제사장님, 저 깨끗해졌어요 라고 보여주고 이제 하나님께서 깨끗해 주셨습니다. 다시 우리 마을에 오세요. 우리 집에 오세요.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가족들이랑 생활해도 됩니다. 이렇게 탕탕탕 해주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문둥병 걸린, 흰샘병 걸린 10명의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 말씀을 듣고 제사장에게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병이 하나도 안 나았는데 제사장한테 어떻게 보이지? 하는 의심도 들었지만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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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피부가 깨끗해진 거예요. 우리 아기 피부처럼, 현승이 피부처럼, 보미 피부처럼 깨끗한 아기 피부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병이 깨끗이 나았어 하면서 너무 기뻐가지고 아홉 사람들은 빨리 달려가서 제사장한테 보이고 빨리 집에 가야지 하면서 막 제사장에게 달려갔어요. 근데 그 중에 딱 한 사람이 내가 병이 나았어! 놀라운 일이야! 하면서 여기 보면 한 사람 따로 있죠. 9명은 벌써 제사장한테 막 달려가는데 한 명은 예수님께로 가야겠다. 예수님께 가서 감사드려야지 하면서 왔던 길을 되돌아서 예수님에게로 달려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사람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저 사람들하고 놀지 마. 저 사람들 진짜 안 좋은 사람이야. 하는 그 사람이 예수님께로 달려와서 예수님 저를 깨끗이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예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10명이 고침을 받았는데 9명은 어디 갔느냐? 라고 예수님이 물어보셨죠. 그리고 이 예수님께 감사했던 이 한 사람을 예수님이 칭찬해 주셨어요. 잘했어. 최고야. 라고 칭찬해 주셨지요. 우리들도 어떻게 살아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어요. 이렇게 믿음이가 있는데요. 하나님, 푸른 하늘 주셔서 감사해요. 저기에 태양도 솟아나게 해주시고 많은 꽃과 나무들, 이 아름다운 세상을 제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노래하고 있어요. 와, 우리도 믿음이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친구도 주시고 장난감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예쁜 옷도 주시고 좋은 부모님, 예쁜 가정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소망이가 찬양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 바로 오늘 추수감사주일이에요. 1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한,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영유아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기도손 할게요. 예쁘게 기도손 눈 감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렸던 한 명의 흰센병 환자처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보낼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다 함께 헌금하겠습니다. 네, 오늘 예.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전사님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성진이도 전사님 놔드릴게요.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추수감사주일 특별헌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도 하나님 다 들어 응답해 주세요. 저희들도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가정이 화목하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지혜롭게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잘 자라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엄마 아빠 품에 안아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아가들 꼭 안아주세요. 우리 아가들 엄마 품으로 쏙 쏙.
축복하자. 혜란이 엄마 손으로 쏙, 엄마 품으로 쏙. 키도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우리 아가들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아멘. 우리 아가들 그렇게 자랄 거죠? 자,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한 주 동안도 우리 주님 보호 안에서 아가들 건강하고 다음 주에도 또 만나자. 우리 아가들 안녕. 아유 귀여워.